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Circle Internet Corp, 그러니까 ticker symbol CRCL에 대해 좀 더 깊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한 7% 정도 하락해서 아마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받은 분석 리포트들을 보니까요. CRCL 현재 상황에 대해 애널리스트들 의견이 상당히 엇갈리더라고요. 뭐랄까, 성장 가능성하고 리스크가 딱 붙어있는 그런 느낌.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정보들을 좀 명확하게 정리해서 당신이 CRCL을 둘러싼 다양한 시각들, 이걸 좀 균형 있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아요. 특히 최근 주가 하락, 그 배경에는 사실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서요. 다각적인 분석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애널리스트들의 상반된 전망인데요. Mizuho 증권의 Dan Dolev 애널리스트. 이분은 언더퍼폼, 그러니까 시장 평균보다 좀 안 좋을 거다 이런 등급을 줬어요. 게다가 목표 주가는 현 주가보다 거의 60% 낮은 85달러를 제시했고요. 와, 이거 상당히 비관적인데요. 어떤 근거가 있는 거죠?
네, Dolev 애널리스트 분석을 보면 몇 가지 좀 핵심적인 우려 사항이 있어요. 우선 시장이 아직 금리 인하 가능성을 주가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또 CRCL의 핵심 사업인 USDC 스테이블 코인 있잖아요. 달러 가치에 고정된 디지털 화폐요. 이것의 중기 성장성이 좀 과대평가됐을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코인베이스 같은 주요 파트너에게 지급하는 비용이 늘어나는 것도 부담 요인으로 보고 있고요. 심지어 2027년 매출 전망치 45억 달러가 한 25%에서 30% 정도 부풀려졌다고까지 주장하더라고요.
와, 꽤 구체적인 지적인데요. 근데 또 다른 쪽에서는 완전 반대 의견이 나온다는 거죠. 전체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의견은 매수 우위, 뭐 Moderate Buy이고 평균 목표가는 뭐 176달러에서 184달러 사이, 심지어 최고 250달러까지 보는 곳도 있고요. 아, 물론 JP모건처럼 80달러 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신중론도 있긴 하지만요. 이렇게 시각차가 극명하게 갈리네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좀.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긍정론하고 비관론이 왜 이렇게 첨예하게 맞서는지 그 이유를 파악하는 게 CRCL 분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양쪽 다 들어보면 뭐 설득력 있는 근거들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와, 근데 이런 논쟁 속에서도 CRCL의 최근 재무 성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자료를 보니까 2022년에 매출이 7억 7천만 달러였는데 2024년에는 16억 7천만 달러를 넘었어요. 거의 뭐 2배 이상 뛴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같은 기간에 7억 7천만 달러 적자였던 회사가 1억 5천만 달러가 넘는 순이익을 내면서 흑자로 돌아섰다는 거예요. 현금 보유액도 7억 5천만 달러 이상으로 늘었고요. 이야, 이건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인데요.
네, 맞습니다. 재무구조 개선 속도는 확실히 인상적이죠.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뭐 일단 스테이블 코인 시장 자체가 성장하는 것도 있고요. 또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좀 명확히 하려는 움직임, 그 Genius Act 법안 같은 게 상원을 통과하면서 제도적 불확실성이 좀 해소될 거라는 기대감, 이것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를 포함해서 500곳 넘는 글로벌 파트너 네트워크를 통해 실제 사용 사례가 늘고 있다는 점, 그리고 CRCL이 자체적으로 구축한 블록체인 기술 인프라, 이런 것들도 중요한 성장 동력이고요.
아, 특히 그 CRCL만의 독특한 수익 모델이요. USDC 발행량이 늘면 준비금 운용에서 나오는 이자 수익이 같이 증가하는 구조. 이게 안정성에 좀 기여하는 것 같군요.
정확합니다. 고객들이 맡긴 달러를 주로 단기 미국 국채 같은 안전자산에 투자해서 여기서 나오는 이자가 주 수입원이거든요. 그래서 USDC 유통량이 늘수록 이 수익 기반이 더 탄탄해지는 구조인 거죠. 이게 CRCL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인데, 근데 동시에 이게 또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요.
양날의 검이요? 아, 그 말씀은 리스크 요인이랑 연결된다는 뜻이겠군요. 맞아요. 자료에서도 가장 큰 우려로 지적된 게 바로 그 높은 밸류에이션, 기업 가치 평가 문제였어요. 2025년 예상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기업 이익 대비 주가가 얼마나 높은지 보여주는 지표예요. 이게 무려 160배에 달한다고 하니까 동종업계 평균이 한 24.3배 정도거든요. 비교하면 확실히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네요.
그렇습니다. 높은 밸류에이션은 그만큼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이미 주가에 상당히 녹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수익 구조 때문에 금리 변동에 아주 취약하다는 점, 이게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결국 준비금에서 나오는 이자 수익인데 만약에 금리가 인하되는 국면으로 접어든다. 그러면 수익성이 급격하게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뭐랄까 잘 쌓아 올린 탑 같은데 금리라는 바람이 세게 불면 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구조랄까요?
그리고 또 코인베이스 같은 파트너사와의 수익 배분 문제도 무시할 수 없겠고요. 매출이 아무리 늘어도 파트너한테 가는 몫이 커지면 CRCL이 가져가는 실제 이익 증가는 좀 제한될 수 있다. 이런 지적도 있었죠. 그리고 페이팔 같은 거대 기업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막 뛰어들고 있잖아요. 이런 경쟁 환경이 점점 치열해지는 것도 부담일 테고요.
네, 맞아요. 경쟁 심화는 아주 중요한 변수입니다. 새로운 경쟁자들이 계속 등장하면 시장 점유율 싸움도 치열해질 거고 당연히 수익성에도 좀 압박을 가할 수 있겠죠.
기존 파트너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 이것도 앞으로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칠 요인 중 하나입니다.
네, 정리해보면요. CRCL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 성장과 기술력이라는 아주 강력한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높은 valuation 부담, 그리고 금리에 너무 의존하는 수익 구조, 또 점점 치열해지는 경쟁이라는 잠재적 위험 요인을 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이 왜 그렇게 엇갈리는지 이제 좀 선명하게 이해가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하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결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 환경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딱 정리가 될지, 그리고 실제 금리 흐름이 예상대로 움직여줄지, 마지막으로 거대 경쟁자들과의 관계 설정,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전개될지가 CRCL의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이런 내용들이 당신이 CRCL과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복잡한 역학관계를 파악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만약에 주요 국가들이 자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CBDC를 본격적으로 도입한다면 과연 CRCL 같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과 가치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분석에서 또 뵙겠습니다.